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오늘은 2024년 쓱데이가 열리는 11월 1일입니다. 이마트 매장에 왔는데 어떤 캠핑용품들을 할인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신일팬히터 지금 1200짜리 나와 있는데 지금 15만원 할인해가지고 44만 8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신일 지금 1200 팬히터 품절입니다. 품절. 신일팬히터 이제 900짜리 팬히터인데 10만원 할인하거든요. 10만원 할인해서 지금 현재 39만 8천원에 지금 할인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900짜리는 이렇게 지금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컬러는 이제 좀 카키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900짜리는 39만 8천원에 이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뭐 히터 제품들도 좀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신일 에코 히터 이것도 지금 32,000원 정도 할인해가지고 12만 7,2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일 리플렉터 히터입니다. 그래서 이 리플렉터 히터 같은 경우에는 소비 전력이 490W입니다. 490W라서 캠핑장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리플렉터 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로로 또 이제 돌아가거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지만 이거를 이제 옆으로 돌려가지고 가로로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히터, 여기도 지금 판매하고, 리플렉터 히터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현재 지금 20% 할인해서 13만 5,200원에 지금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기방석 이런 것들도 지금 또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일에서 나온 싱글 사이즈 전기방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지금 31,120원에 지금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쿠에서 나온 이제 전기요 카본 매트입니다. 카본 매트도 지금 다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일에서 나온 전기요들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쓱데이 기념해서 20% 지금 할인 행사 다 지금 적용이 되니까 혹시 전기요 이런 거 없으셨던 분들은 이번에 오셔가지고 장만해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철에 난로 피다 보면 또 되게 좀 건조하잖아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가습기들도 또 지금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쿠에서 나온 것도 있고 신일 것도 있고, 블랙앤데커 제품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오셔가지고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전체 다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 신일 제품도 20% 할인해 가지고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루메나 제품들도 들어와 있는데 루메나 거는 아직 할인하고 있지 않네요. 루메나 미스트 타워 같은 경우에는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게 좀 더 이제 저렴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마트에서는 할인을 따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맥스부탄 800도씨 함께 콜라보한 맥스부탄 지금 부탄가스 좀 판매하고 있습니다. 4개 해가지고 현재 6,790원에 이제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맥스 이제 히터, 가스 히터죠. 가스 히터 현재 지금 베이지 컬러로 입고가 되어 있는데 현재 지금 50% 할인 진행합니다. 그래서 원래 19만 8천원인데 9만 9천원에 완전 파격 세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스탠리 제품들, 이제 보온병이나 뭐 텀블러들 이런 것들도 이번에 다 지금 할인 진행합니다.
머그컵들도 이번에 지금 다 할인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이제 stacking 되는 이제 작은 사이즈의 295mm 정도의 이런 컵들도 두 개 세트에 지금 할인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40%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5,940원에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stacking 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뭐 캠프 머그컵 이런 것들도 지금 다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 좀 동일하게 40%씩 다 이렇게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마톤 그린 컬러, 스탠리의 이제 시그니처 컬러, 이것도 동일하게 27,540원에 지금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글루에서 나온 이런 워터 저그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1.89리터짜리 워터 저그입니다. 이게 현재 할인해가지고 23,940원에 지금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세계 포인트 이제 40% 할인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보시면은 한쪽에 이렇게 다양한 숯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큐맥 것도 있고 뭐 웨버 제품도 있고, 정말 그냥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뭐 가성비 좋은 이런 숯들도 지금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작도 10kg짜리 장작 판매하고 있고, 숯 코너 쪽에는 지금 따로 할인은 적용이 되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파이어 라이터스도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제 9,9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옆쪽 보시면은 뭐 바람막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릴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오로라 가루들도 지금 이마트에 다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저희 사용하는 바베큐 집게, 그리고 좀 가성비 좋은 토치, 펭귄 토치입니다. 이거 1,800원에 현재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밤에 사용하는 루미나 가스토치 13,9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맥스 부탄에 이어서 써연료 지금 부탄 가스도 지금 다 판매하고 있는데, 부탄 가스도 현재 지금 6,790원에 4개 세트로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800도씨와 이제 맥스가 함께 이제 콜라보한 이소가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전서부터 많이 있었지만 이런 가스레인지들 정말 많이 입고가 되어 있거든요. 코베아 것들도 있고 썬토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현재 저도 사용을 하고 있는 맥스 라떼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맥스 그냥 기본적인 이런 가스레인지도 있고 좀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맥스 라떼 가스레인지도 보시면은 현재 지금 30% 할인해 가지고 34,930원에 지금 이 라떼 가스레인지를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보시면 이제 캠프원 플러스, 많은 분들이 또 사용하시는 이런 이제 버너죠. 캠프원 플러스 현재 30% 할인해 가지고 41,930원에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캠프 K, 이건 또 이제 갖고 다니기 편한 이제 좀 작은 사이즈의 캠프 K 18,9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큐브 가스레인지도 현재 지금 30% 할인해서 30,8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캠프 원도 31,500원에 할인 판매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쓱데이를 맞이해서 정말 다양한 것들 다 할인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이마트에도 이런 이제 접이식 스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 현재 지금 5,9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두 개 정도 이제 갖고 다니면 되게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접이식 스툴입니다. 그리고 큰 사이즈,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9,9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혹시 없으신 분들은 한 개 정도 이제 구매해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탭 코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거의 다 담을수록 이득이라는 이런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 멀티탭 전 품목들 이제 두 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 뭐 장박할 때나 아니면 그냥 일반 캠핑할 때도 이런 멀티탭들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캠핑할 때 쓸만한 그런 멀티탭들 이번 기회에 뭐 한 두 개 정도 이제 좀 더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멀티탭 전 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50% 지금 할인이 됩니다. 건전지 같은 것들도 지금 또 할인 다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건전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더 저렴하게 이제 두 개 이상 이제 구매해 가지고 더 저렴하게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뭐 이제 헤드라이트도 있고 좀 다양한 또 랜턴들도 지금 함께 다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백셀 같은 경우에는 백셀 제품들도 이제 전 품목 이상 두 개 이상 구매 시 또 50% 할인이 또 적용이 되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 가지고 다양한 랜턴, 다양한 것들 이제 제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1월 1일부터 3일 동안 진행되는 쓱데이입니다.